아, 이 땅에 종교인들에게 예, 고합니다. 지금 에, 조국 사태가 엄중한데 조국 부인을 검찰이 에, 오늘 밤에 기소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은 밀어붙여 조국을 임명할 겁니다. 조국이 청문회에서 고백했듯이 그는 사회주의자고 이, 이 나라를 에, 체제를 자유민주주의에서 지금 사회주의 체제, 궁극적으로는 완전히 공산체제로 바꾸려고 지금 어, 음모를 획책하고 있어요. 그 정점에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 지금 어, 임명할 조국이 있습니다. 문재인이 조국을 임명하는 이유는 사상 때문이에요. 가치. 응? 사회주의 에, 사상에 지금 오염돼 있어서 그 사회주의 정책을 밀고 나갈 신복이 조국밖에 없는 거예요. 응? 오래도록 같이 지금 어렸을 때부터 같이 에, 연대가 두, 둘 중에 아, 둘 사이에 있어 왔고, 어, 조국이 법에 대해서 특히 저, 저 체제 전복과 아, 검찰 개혁에 대해서 상당히 상당 기간 음, 검찰을 개혁한다는 건 핑계고 검찰을 에, 에, 무력화해서 사회주의, 에? 어, 사회주의 검찰 체제로 바꾸는데 대단한 지금 이론적인 음, 베이스가 있고 그걸 또 시뮬, 시뮬레이션도 많이 해본 것 같아. 에? 에, 그의 저기 음, 자뻑 간담회를 보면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조국이 법무부 장관 되면 상당 부분 사회주의 체제로 어, 이게 법 체제도 사법부가 그쪽으로 바꾸기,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검찰들은 완전히 다 제거되는 겁니다. 당신들 끝이야. 그러니까 명운을 걸고 이 조국을 어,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망가져가고 있는 지금 자, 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에, 일각에서 어, 성명서를 발표하고 교수들 한 이백 명, 학생들 그리고 의사들이 예, 지금 들고 일어났죠. 근데 이걸로는 부족해요. 종교인들이 나서야 됩니다. 각 종교, 기독교, 기독교는 이제 전광훈 목사가 지금 하야운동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따로 어? 어, 그분이 하시는 거고, 기독교 자체 내에서 또 성명서를 발표하고 아, 문재인 정권 퇴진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교에서도 의식 있는 사람, 어? 불교도 좌파들이 많지만 우파들, 어? 의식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공산화되면 우리나라 모든 종교 쓸어버려요. 흐, 어, 흔적도 없어요. 다른 공산체제하고 북한 공산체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극좌 공산체제예요. 북한은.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공산주의가 있지만은 딴 데는 종교를 인정을 해요. 어? 종교의 체제만 그렇지. 근데 북한은 완전히 극악한, 응? 극단적인 공산체제예요. 종교 자체가 없어. 그러니까 종교인들이 일, 에, 들고 일어나서 이 정권은 무너뜨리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에, 종교는 다 사라집니다. 종교자 다 잃고 완전히 비참하게 돼요. 그걸 막으려면 종교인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불교, 또 카톨릭. 카톨릭은 또 사제들이 좌파하긴 하지만 성도, 성도들이 에, 들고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기타 아, 다른 종교들, 유교니 뭐 도교니 또 연합해서 그런 성명을 발표하고 토론하고 어, 하야운동을 전개해도 됩니다. 지금 상황은 대단히 엄중한 상태, 상황이고 이 정권은 국민의 여론을 절대 듣지 않습니다. 맛이 갔어요. 어? 지금까지 사회주의 정책을 미뤄왔기 때문에 에? 뒤로 돌아설 수가 없어. 브레이크를 상실했어. 절벽으로 가는 거야. 어? 지들이 밀고 붙이면 그게 돼서 지금 어, 다 사회주의로 가고 지들 뜻대로 될 줄 알았지. 그리고 지금 이 우리가 가는 방향은 정확하게 베네수엘라 행입니다. 모든 자, 어, 체제를, 시스템을 다 절단 내고 경제도 말아먹고, 그래서 국민을 이제 거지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국가에 의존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어, 깨달은 사람들은 돈 꽤나 있는 사람은 다 외국으로 도망가고, 그러면 그 지금 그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민 가고 지금 불안해하고 있어요. 이걸 막으려면 현 정권 지금 무조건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어? 반성할 수도, 반성할 수도 없고 반성하지도 않고 완전히 또라이 정권이에요. 무조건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상입니다.